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2년 11월 16일입니다. 처음에 다이어트 시작한 날로부터 1, 2, 3, 4, 5일차고요. 이날 몸무게가 시작할 때 81.3, 둘째 날 81이었고, 이날 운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다음날 80.4, 그리고 어저께 이제 일 때문에 운동 거의 못했는데 80.1이어가지고 최초 시작할 때보다는 1.2kg 늘었는데, 어제도 특별히 운동을 한 건 없고, 음식 섭취하는 걸 좀 줄이려고 노력을 했는데, 어제 저녁에도 집에 와서 좀 먹었어요. 된장찌개 좀 국 조금 먹었는데, 별로 운동한 게 없어서 오늘도 이렇게 몸무게 주는 추세가 유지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몸무게를 재고 아침 식사를 하니까 <laughs> 몸무게가 많이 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유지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, 하여간 오늘 재보겠습니다. 79.8. 저울이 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79.8입니다. 어떻든 계속 조금씩 줄고는 있어서 계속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